안녕하세요.
어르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르신.
둥글레 활동을 하게 된
둥굴레 청소년 봉사활동 참여하게 된.
서울시립대학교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진행하는 둥굴레 청소년 봉사단은 청소년이 과일 꾸러미를 들고 어르신 가정에 정기적으로 방문하여 함께 시간을 나누며 정서교류 체계를 마련하는 민관 지역주민 협력 사업입니다. 안부전화와 방문활동을 기반으로 봉사단 나들이, 지역사회 캠페인 활동, 여름나기 보양식 식사, 송별회 등을 덧하여 풍성하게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청소년과 어르신이 정기적인 만남을 통해서 관계를 만들어내고 그 관계 속에서 일상적인 이야기들을 나눕니다. 더 나아가 어르신과 청소년이 자체적으로 그룹별 활동을 만들어냅니다. 한 어르신 가정에서는 청소년의 도움을 받아서 어르신이 한글을 배우시고, 또 한 어르신 가정에서는 청소년이 어르신에게 매니큐어를 발라주고, 또 어떤 어르신 가정에서는 생신잔치가 이루어집니다.
둥굴레 청소년 봉사단은 묵이동 주민센터도 함께 만들어갑니다. 사업에 참여할 어르신을 발굴하고 상담을 나가고 함께 사업을 진행하며 꾸준하게 소통하며 협력하고 있습니다. 올해 추석에는 특별히 어르신들이 원하는 선물을 청소년이 직접 조사하고 담당자가 선물을 구매하고 묵이동 주민센터 동장님과 함께 전달식을 진행하고 어르신들께 전달했습니다.
한번 열어보세요.
뭐 이렇게 이쁘게
뜯어보시겠어요?
네.
한번 열어보세요.
아유, 많이 들어갔다. 이것만 해도.
아이고, 이쁜 거 사셨네. 아우, 색깔도 이쁘고.
고기를 원하셔가지고.
먼저 백이면 돼요.
아유, 고마워요.
맛있는 데라.
마음에 드세요?
좋죠.
이건 편지도 한번 읽어보세요.
애기들아, 고마워.
챙겨주고 고마워요.
너무 좋다.
한번 만났으면 좋겠네. 코로나 조심하고.
고맙다. 사랑해. <laughs>
둥굴레 청소년 봉사단의 담당자로서 지역 이웃이 있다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그리고 어르신과 청소년의 관계 형성이 어렵고 딱딱하지만은 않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또한 복지관과 주민센터 그리고 여러 주민들이 함께 힘을 합치니 더욱 많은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둥굴레 청소년 봉사단은 사회복지공동모금회가 후원하며 무기동 주민센터, 베델교회, 은순의 과일야채 가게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